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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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시간에는 즐거운 유형 익히기 시간입니다. 선생님 1번부터 문제 바로 풀게요. 보자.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그랬습니다. 4분의 1이잖아. 그지? 4개로 쪼갠 것 중에 하나. 얘는 4분의 1이 몇 개 있어? 4개, 5개 있네요. 그래서 4분의 5가 되는 거죠. 이건 또 대분수로 고치면 1과 4분의 1 이런 식으로도 고쳐줄 수 있다고 했어요. 그죠? 얘는 5분의 몇이야? 5분의 5에다가 5분의 2가 더 있으니까 5분의 7이 되겠죠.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1과 5분의 2라고 써줘도 상관없는 거죠. 그죠? 자, 진분수를 모두 찾아보래요. 여러분들 찾아보시고요. 진분수, 가분수, 분모 분자 같은 것도 가분수예요. 그 다음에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 도착한 곳이 참이면 0표, 거짓이면 X표 하시오. 그랬어. 선생님 어릴 때 방구차라는 그 전자 게임이 있었어. 오락. 그런데 컴퓨터 게임 같은 거야. 근데 그게 방구차가 움직일 때 어떤 소리가 나냐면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리 이런 소리가 났어요. 띠리리리리 띠 사다리 탈 때 이렇게 가면 얘 진분수 맞습니까? 맞습니다. 자, 5분의 8도 방구차 출발합니다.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 띠리 띠리 띠 띠리 띠 띠리 띠리 띠. 가분수 맞습니까? 맞습니다. 얘 진분수야 가분수야? 가분수야. 그러니까 얘는 어차피 어디로 가겠어요? 어차피 어디로 가겠어요? 어차피 여기로 가겠죠? 그럼 틀렸네요. 얘는 가분수니까. 됐냐? 5번 보겠습니다. 자연수 1을 분모가 7인 분수로 나타내어라. 아, 자연수는 분모하고 분자하고 어때야 돼? 1은? 1은 같아야죠. 7분의 7이 되겠죠. 그죠? 만약에 자연수 1을 분모가 7인 분수로 나타내어라. 그러면 7분의 7이 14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그죠? 분모가 6인 진분수는 모두 몇 개인지 구하려고 합니다. 분모가 6인 진분수는 분모하고 분자가 있으면 이렇게 분모가 큰 수 이렇게 되는 거 이거이므로 6분의 1, 6분의 2, 6분의 3, 6분의 4, 6분의 5 이렇게 몇 개 있는 거야? 5개가 있습니다. 라고 우리가 쓸 수 있겠네요. 자, 넘어가자. 옥수수 아이스크림 6개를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필요한 양이 진분수인 재료를 모두 써보시오. 진분수 옥수수. 진분수 또 어딨어? 설탕. 이렇게 되겠고요. 필요한 양이 가분수인 거 이렇게 우유하고요. 우유하고요. 그 다음에 생크림이 되겠네요. 됐냐?
자, 수카드를 사용하여 진분수와 가분수를 각각 3개씩 만들어 보시오. 진분수. 어쨌든 뭐 분모가 분자보다 크면 되니까 3분의 2 되고요. 4분의 3 되고요. <laughs> 5분의 4도 되고요. 5분의 3, 5분의 2 다 되는 거잖아. 가분수는 2분의 3, 뭐 3분의 4, 4분의 5, 뭐 이렇게 뭐 편한 대로 만들면 돼요. 조건에 맞는 분수, 뭐 분자와 분모와 분자의 합이 17이고 진분수입니다. 분모와 분자의 합이 17이고 진분수입니다. 진분수니까 얘는 일단 안 돼. 17이야. 더해서 17이니까 얘네요. 그죠? 얘는 더하면 16이잖아. 분모와 분자의 합이 21이고 가분수야. 가분수니까 진분수 아웃. 그 다음 합쳐서 21이야. 21, 21, 21 얘가 되겠네요. 얘는 19잖아. 그지? 자, 나머지는 뭐 이제 여러분들이 쭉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넘어가자. 넘어가면요. 그림을 보고 가분수를 대분수로 나타내 보시오. 그래서 가분수를 대분수로 나타내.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이니까 4분의 4잖아. 그러니까 4분의 4니까 이게 1이잖아. 1, 1. 그죠? 거기에 4분의 1이야. 1과 4분의 1, 4분의 5는 1과 4분의 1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야. 대분수는 가분수로, 가분수는 대분수로. 자, 이 1이 뭐야? 1이 8분의 8이잖아. 8분의 8. 8분의 8에 8분의 7이 더 있으니까 8분의 7하고 8 더하면 15가 되겠죠. 그죠? 얘는 7이 몇 개 있어? 7이. 7분의 7이 몇 개 있어? 7분의 7이 두 개 있잖아. 7분의 14. 이게 2잖아. 2. 2. 그 다음 몇 개가 남아? 7분의 5가 남죠? 7분의 5. 그래야 7분의 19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2와 7분의 5가 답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프로야구에서 투수의 평균 자책점, 이게 내가 이렇게 투수 던졌는데 막 두들겨 맞아가지고 점수를 준 걸 자책점이라 그래. 내가 잘못해서 점수를 줬다. 그래서 자책점이야. 그걸 매기는 기준이 되는 것은 투구 이닝인데, 이를 계산할 때 투수가 아웃 한 개를 잡는 것을 3분의 1이닝으로 봅니다. 왜 아웃 카운트 3개면 3아웃이면 끝난 거잖아. 그지? 그래서 아웃 하나 잡으면 1아웃 3분의 1, 두 개 잡으면 3분의 2, 그 다음 3개 잡으면 3분의 3 끝. 이렇게 보는 거야. 따라서 아웃 3개를 잡으면 투수가 1이닝을 던진 것으로 됩니다. 투수가 한 경기에 3과 3분의 2 이닝을 던졌다면 아웃을 몇 개 잡은 거야? 그냥 이걸 가분수로 고치라는 얘기네요. 그죠? 자, 어떻게 하라 그랬어? 선생님이 여기에서 얘가 3분의 3이 3개 있으니까 3, 3은 얘네 둘이 곱해서 9에다가 얘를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3분의 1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봐. 3분의 3이 몇 개 있어? 3개 있는 거야. 그지? 그게 3이잖아. 맞아? 거기에다가 3분의 2가 또 있는 거야. 3분의 2. 3분의 3 3개에다가 3분의 2 있으니까 3, 3은 9에다가 2 더하면 17 되는 거야. 11 되는 거죠. 됐죠?
자, 요거 여러분들이 해보시고요. 은지는 우유를 매일 4분의 1컵씩 마십니다. 은지가 3주일 동안, 3주일이면 3, 7에 21일 동안, 21일 동안 매일 우유를 마셨다면 모두 몇 컵을 마신 것인지 대분수로 나타냅니다. 자, 4분의 1씩 21일 마셨으면 4분의 21을 마신 거네. 맞죠? 그러면 4가 21이 4에 몇 번 있어? 5번 있잖아. 4, 5, 20. 5와 4분의 1. 맞냐? 자, 봐. 이게 무슨 얘기냐면 4분의 21은요. 4분의 20하고 4분의 1하고 더한 거잖아. 그지? 4분의 20이 몇이야? 4분의 4가 5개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5잖아. 얘가 5잖아. 4, 5, 20. 얘가 5. 5에다가 4분의 1이니까 5와 4분의 1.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넘어갑시다. 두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네모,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으시오 그랬어. 1과 10분의 8, 1과 10분의 5니까 당연히 10분의 8이 크죠. 똑같은 거는 뭐 비교할 필요 없잖아. 얘는 2, 얘는 3. 그러면 요 앞에 자연수부터 비교하는 거니까 이렇게 얘가 당연히 크게 되겠네요. 그죠? 2가 커, 3이 커? 3이 크잖아. 그지? 뒤에 건 볼 필요도 없어. 그러면 얘네가 같을 때 뒤에 걸 보는 거고 분수를. 그지? 자, 비교 여러분들 하시면 되고요. 가장 큰 분수 저거래. 9분의 24가 크지? 9분의 24. 그 다음 얘는 2와 9분의 7, 2와 9분의 5, 2와 9분의 7이 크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걸 뭐 가분수로 나타내는 게 더 편하니까 2, 9, 18에다가 더하기 7 하면 얘는 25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9분의 25가 되는 거야. 9분의 24, 9분의 25 얘가 크죠? 그래서 2와 9분의 7이 맨 위에 들어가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자연수를 구하시오. 자, 5분의 12니까 5분의 5가 몇 개 있어? 5분의 5가 2개 있잖아. 그치? 5분의 10. 거기에다가 5분의 2 하면 되는 거 아니야? 5분의 10. 얘 2잖아. 2와 5분의 2가 되겠네요. 2와 5분의 2보다 얘는 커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 돼. 5, 여기 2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 1밖에 못 들어가겠네요. 그치? 알맞은 자연수는 1 하나밖에 안 되겠습니다. 자, 이건 다 자연수로, 다 대분수, 다 가분수. 가분수가 두 개 있으니까 얘를 가분수로 고쳐보자. 그럼 얘는요, 2, 9, 18. 18에다가 7 더하니까 9분의 25가 되겠네요. 그죠? 선생님 지금 뭐 하는 거 알지? 크기가 작은 분수부터 얘가 제일 작네. 그럼 2와 9분의 7 보기에 있는 걸 그대로 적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9분의 29, 그 다음에 9분의 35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7분의 11보다 크고 5와 7분의 1보다 작은 분수를 찾아보래. 7분의 11, 7분의 11, 그 다음에 5와 7분의 1이라는 거요. 5, 7에 35에다가 1 더하니까 이거 1 더하는 거야. 그지? 지금 선생님 뭐 하는지 알지? 5, 7에 35 왜 나온지 알죠? 7분의 7이 5개 있다는 거잖아. 7분의 7이 5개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7, 5, 35. 얘는 7분의 35에다가 7분의 1을 더한 거니까 7분의 36이 되는 거야. 7분의 36. 이렇게 되겠지. 그지? 맞아? 그러면 얘 다 가분수를 고쳐봐. 3, 7에 21, 21에다 3 더하니까 얘는요 7분의 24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보다 크고 얘보다 작은 거, 얘보다 크고 얘보다 작은 거. 자, 한번 적어보자. 3과 7분의 3, 7분의 24니까 요 사이에 들어가죠. 3과 7분의 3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답 적는 거야, 지금. 7분의 38 얘보다 크니까 안 되죠. 7분의 27 요 사이에 들어가죠. 7분의 27. 7분의 8 안 들어가지. 이 앞에 있겠죠. 그죠? 이렇게 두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됐냐? 여러분 좀 복잡하고 헷갈리죠? 그래도 천천히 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면 다시 한번 들어도 괜찮잖아. 그지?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 걸로 만들고, 완전히 여러분들 걸로 만들고, 다음 뭐 풀이? 응용 문제 풀이? 글로 들어가는 거야. 여기 다 끝내고 들어가야 돼. 알겠지? 그래도 모르겠으면 물어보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